내일 할로우나이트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. 모르겠어. 아마 새 게임 넘어갈 것 같긴 해요. 솔직히 꽃배달이랑 그게 별로 그렇게 중요한 저희가 아니고 진보스 잡았더니 정말 딱 끝났다는 느낌이라서 좀 애매하긴 하네요. 어, 디엘씨 투를 아직 돌다 말았지. 할로우나이트는 공략을 하면 영판으로 할 겁니다. 영판. 할지 안 할지 아직 몰라. 탑의 열쇠 갖고 왔나? 안 갖고 왔네. 아, 데드셀 신맵이요. 그거 한번 한 다음에 저쪽으로 갈까? 데드셀 신맵, 데드셀 신맵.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데드셀은 정말 스트레스도 안 받고 재밌게 한 게임인데, 아, 솔직히 괜찮아. 솔직히 뭐 적응력 낮은 상태다가 뭐 한두 번 죽는 것쯤이야. 탑의 열쇠도 회수했고 소울도 굳이 회수하러 갈 필요도 없고 특별히 뭐 빡칠 일도 없지. 별거 아닙니다. 천천히 진행하면 되잖아. 오늘 오늘 이것까지도 웬만하면 끄... 아, 기린 때문에 안 되겠다. 씨. 기린. 아, 다른 건 다 하겠는데 기린은 좀 아닌 것 같아. 아, 배광 쪽도 어렵겠구나. 아, 여기야? 아, 용철이는 그냥저냥 할만하니까 됐고. 가는 길이 좀 문제긴 하네. 달리기가 없어가지고 저 꼼수, 꼼수가 아니라 쇼컷도 이용 못하잖아요? 여기도 구르기로 빠져나가기 좀 힘들 테고.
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에스트랑 있으니까 그렇게 빡세진 않을 듯. 와, 이걸 맞았어. 제발! 오케이. 설마 벌써 넣었나? 어? 아, 얘 폭발이지? 아, 짜비 저거랑 착각했어. 아, 이때는 한번 안 터지네. 와우, 얘. 나고 풀렸다. 역시 힐링 게임이네. 아, 힐링 게임 끝. 에스트 마실 시간을 잘 주니까 뭐 실수로 살짝씩 맞아도 할만하네요. 아, 지금 마음이 좀 평온해서 그래. 마음이 평온하면 못 피하는 공격도 열심히 다 피할 수 있습니다.
파로스에 가면 효과가 뭐였더라?
이클림 공략글들 루리웹에서 참고 많이 했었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시청 감사합니다. 후원도 감사하고. 아야. 앞으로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. 아, 뭔가 광고 같다. 할로나이트 엔딩 봤습니다. 깼어요. 그 빌어먹을 놈 깼습니다. 별거 아니더라고. 두 시간밖에 안 걸렸어. 아직 아론 있어요, 아론. 아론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더라? 위로 올라가야 되지. 과연.
Bearer of the until.
이제 뭘 할 거냐고요? 다키스트 던전 아니면 내일 두 시간 동안 그냥 데드셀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날 내일 모레부터 다키스트 던전 할 수도 있어요. 일단 다음 게임 자체는 다키스트 던전인데 그 중간에 잘못 왔어. 그 중간에 잠깐 데드셀을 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. 팔천이 아니라 팔만. 아, 저 소울. 다키스트 던전 자체는 확정입니다. 그건 확정이야. 왜 행복하기 힘든 시기에 불행은 사서 합니까? 고통은 원래 젊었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하는 거라는데, 아이 그런 건 개뿔이고. 아니 근데 솔직히 방송하기에 제일 편한 게 그런 게임류예요. 제일 제일 편한 거. 아 저도 근데 스토리 게임 하면 잠 와요. 집중도 안 되는데 잠도 와. 앙빅은 구매를 하긴 할 거예요. 여기지? 지금 간 보는 중.
스트리머님 방송 시청하러 온 이유가 아캄 시리즈 때문이었습니다. 정성들인 아캄 시리즈 공략 보면서 어떤 분인가 해서 왔었습니다. 특히 리들러 챌린지는 몇몇 부분은 정말 기발하게 클리어 하셔서 감탄했습니다.
네, 세호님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인간의 두뇌가 두 명이야. 아, 그 리들러 같은 경우에는 저도 모르는 거는 따로 보기도 하긴 했어요. 아, 리들러는 근데 진짜 얘 경직 안 걸려. 걸렸다! 와우. 리들러 근데 아닌데 아캄나이트에서 리들러 욕먹은 거는 그걸 진엔딩 조건으로 끼워 넣어서 그래. 그 그지 같은 걸. 솔직히 저 같은 사람이야 리들러도 즐긴다고 하는데 일반인들은 그거 즐기기 힘들거든. 아우. 얘가 강인도가 더 낫다. 아, 달렸네. 아, 순간 달린 건 실수야. 어쩔 수 없어. 제 직업이요? 창잡이. 아, 역시 처음 나온 놈이 제일 세다. 지금 직업은 창잡이. 아까 전엔 기사였는데. 아론 몇 트 만에 깰까? 아론 원트 가죠. 오늘 용철이 아론 둘 다 원트 가자. 깔끔하게.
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아론 할복이요? 아니요, 안 해요. 그 망할 놈을 할복을 왜 시켜? 그냥 잡아도 힘들어 죽겠구만. 뭐 여기는 굴러가나 뛰어가나 비슷비슷할 거야. 뭐 그렇진 않은 듯하고. 오예. 괜찮아. 아론 전에는 에스트 쓸 일 없으니까 지금 열심히 빨아도 돼요. 맞았어 이걸. 아, 방금 화살 맞았나? 그래서 못 뚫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됐다. 노히트 실패했네요. 와, 못 피했어. 와, 석별. 아, 판정 빡빡하다. 기사장이 일뽕에 심취하고 그래요. 어떡하겠어. 카타나 최고임. 그 일본도 뽕에 빠져가지고. 아, 내 멘탈이 깨지지, 깨지기 전까지는 원트지. 멘탈 원트. 아, 판정 빡세네. 판정 넘나 빡센 것.
오. 아론한테 한 시간은 먹겠는데요? 오늘 엔딩 못 보겠다. 오늘 아무리 봐도 엔딩 못 볼 것 같아. 내가 아무리 용을 써도. 시간 제한 맞아요. 시간 제한. 오래 있으면은 다시 원래 세계로 송환됩니다. 아, 빨라. 와우. 네, 아론 no damage로 잡으면 할복합니다. 네, 무슨 특별한 컷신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죽을 때 일반적으로 쓰러져 죽던 게 컷신 나오고 끝이에요. 마실 땐 두 개를 한꺼번에 마셨어야 됐나? 어차피 쳐맞을 거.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다. 아니 근데 오늘 아론만 잡다 끝날 가능성도 있어요. 얘네도 무슨 검을 내려치는 게 너무 빨라. 검 올려치는, 아니 올려 잡는 동작에 이미 판정이 있는 것 같아. 이미 그 올리는 동작에 판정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모르겠어. 어 이제 굳이 저거 안 껴도 되겠다. 됐다, 가자. 아, 제발 열두 시 안에만 잡자. 열두 시 안에.
죽었다. 와, 안 죽었어. 아이, 아 얘네 그냥 다 죽이면서 갈까? 도전이라 좀 쉽게 하게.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? 와우! 아싸, 피했고. 피했고. 됐고. 망했네. 와, 이 기적의 판정. 안돼, 안돼. 두 개 마셔도 안돼. 두 개를 마셔도 답이 없어요. 판정이, 공격 판정이 너무 후해. 적들 공격 판정. 내 공격 판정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후해요. 아우, 진짜. 버클러 주탑 앞에서요. 주탑 들어가기 전에 화염병 던지는 망자 있는 곳.
아니, 오래 있으면 죽는 건 아니고 그냥 아까 전에 그 갑옷 건드리는 그쪽으로 돌아갑니다. 아, 와, 이걸 맞았어. 얘가 이걸 엇박으로 써갖고, 아, 엇박으로 써갖고 무조건 피하기에도 애매하단 말이에요. 아, 이걸 진짜 하, 답이 없어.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몹들 다 죽이면서 가기에는 그게 더 시간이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. 지금도 어지간하면은 한 번에 가잖아요.